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사백삼십팔 점 구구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오십칠만 사천육백팔십이 원, 은 가격은 오천칠백오십이 원, 백금 가격은 십칠만 이천이백육십일 원, 팔라듐 가격은 십육만 오천이백육십이 원입니다. 금요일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없었지만 미 중간 관세 협상과 관련하여 양측의 말이 엇갈리면서 협상이 정말 이루어지고는 있는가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이 커졌습니다. 이에 위험자산인 증시가 하락하며 투자자들이 다시 안전자산인 금으로 향해 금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 지디피, 피씨이 물가지표, 실업률, 비농업 고용지표 등 최중요 지표들이 몰려있는 주간이므로 지표 발표에 따라서 금 가격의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과 관세 협상을 하고 있다는 미국 측의 주장과 달리 중국은 이를 전면 부인하는 기이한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시장 참여자들은 관세 리스크가 정점을 찍었다는 판단을 철회하고 다시 위험자산을 내던지고 있습니다. 에프엑스 스트리트는 기술적으로 현재 금 가격이 어느 방향으로 향할지 예상하기 까다로운 상태, 미국 측의 협상 진행 중이라는 주장과 달리 중국은 이를 일축하고 있다는 점, 중국의 쉬인이 미국 고객들 상대로 물품의 가격을 백 퍼센트 이상 올려서 관세 부담을 고객들에게 떠넘겼다는 점을 고려할 때 협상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심히 의심스럽다며 금 가격의 다음 방향은 기술적 요인보다 협상 여부에 달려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